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 사 묵고 출근할게요. 지금 7시 5분. 안녕하세요. 짜잔. 이거 콜 나올라나?
카카오T.
대방동 여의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손님 모시러 갈게요. 아이고, 오늘도 날씨가 좋네. 저기 하늘에 비행기 지나가고 있고, 여기 공군회관 앞이고 손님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응?
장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정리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땡겨보세요. 안 열리나요? 어? 어? 열려있는데 왜 안 열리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의도 가시는 거 맞으시죠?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요 앞에 내려드리면 될까요?
아, 네네네.
네.
네, 잘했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첫 손님 모셨습니다. 여기 여의도고요. 빨리 넘어갈게요. 여긴 콜이 없을 테니.
카카오T.
계속 순삭이네. 계속 순삭이야.
카카오T.
계속 순삭이야.
카카오T.
뭐야 이거?
카카오T.
야!
카카오T.
<laughs> 계속 순삭이에요.
카카오T.
보세요. <laughs>
카카오T. 카카오T. 카카오T.
아, 짜증나네.
카카오T.
콜 수락을 해도 배차가 완료된 콜 나와 계속. 뭐야, 이제 바보가 됐다는 얘기죠?
카카오T. 카카오T. 카카오T.
응?
카카오T.
보세요. 계속 눌러도 이거는 안 되고.
카카오T.
이거 봐.
카카오T. 카카오T.
아, 왜 이래?
카카오T.
이건 내가 여의도 있으니까 안 되고.
카카오T.
응?
카카오T. 카카오T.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우회전해서 대방역 좀 가주세요.
카카오T. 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길빵.
카카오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아, 상도동에서 약수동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콜 취소했네요. 아, 노량진에서 용산 가는 콜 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좌석 손님은 주세요.
용산역 가시는 거 맞으시죠? 내려드릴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탈 수 있어요.
네.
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카카오T
자, 이촌동 갈게요. 손님 모시러. 네, 안녕하세요.
착용해주세요.
연대 가시는 거 맞으세요?
추천 경로 안내합니다.
연대, 예.
돌아서 나가주세요.
어디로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네. 그래. 시간 많이 줄었네요. <laughs> 9시 수업이에요?
좌회전입니다.
네. 내려드릴까요? 예, 들어가세요. 연대 들어왔습니다. 와, 픽업거리가 12분 걸려요. 독립문 쪽으로 가겠습니다. 손님 픽업하러. 안녕하세요.
전좌석 손님은
염리동 가시는 거 맞으시죠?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케이, 염리동 들어왔습니다. 손님 내려드렸고요.
카카오T
오케이, 용광동 신촌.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연대 또 들어가네. 연대 막히는데. 네, 안녕하세요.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네. 연대 가시는 거 맞으세요?
네, 맞아요.
제가 지금 방금 전에 연대에서 왔는데 엄청 밀려가지고.
어?
네.
차가 많나요, 지금?
지금 보시면 빨갛잖아요. 입구 들어가는 길이.
네.
그래서 네.
그래요?
보세요. 그 지도를 땡겨서. 엄청 오래 걸렸어. 지금 51분 나오거든요. 9시? 빨갛죠? 들어간 입구가.
왜 차가 많지?
그게 말이에요.
혹시 그러면 그냥 대흥역에서 내려주실래요?
대흥역이요?
네, 자전거 타고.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자전거가 나을 수도 있어. 제가 방금 연대에서 왔어요. 연대에서.
네.
그 대우관.
아, 대우관이요?
예, 차가 못 나가. 지금. 뭐 무슨 행사했나봐요.
아, 그래요? 오늘 뭐 있나?
오케이, 손님 타자마자 내렸습니다.
카카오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막힌다고 대흥동 바로 또 콜 들어왔네요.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가볼까? 안녕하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상암 가시는 거 맞으세요? 자, 손님 어디 내려드리면 될까요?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 세워드려요?
네.
네, 근데 들어가는 길 없으니까 여기 세워드릴게요.
네.
네, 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자, 10시 됐고요. 여기 상암동 들어오니까 콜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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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끊겨버렸어요. 콜이 완전히 끊겨버렸네요. 10시 2분. 가자, 가자. 자, 콜 들어왔습니다. 어디 가는 콜인가? 상암동 가서 손님 픽업해서 갈게요.
도시고속도로
목적지는 모르겠어요. 못 봤어요. 한강, 한강. 가자, 가자. 뺑뺑이. 서교동 가시는 거 맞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종료되었습니다.
자, 합정동 들어왔습니다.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콜 안전해 카카오. 여기 지금 합정동 이게 홍대 서교동 들어왔는데 왜 안 주시나요? 콜을? 콜이 끊겨버렸어요. 우버 켜볼까? 홍대는 우버지, 그죠? 콜이 없네요. 콜이 없어요. 자, 한강다리 한번 넘어가 보자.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는 드라이브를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가자. 오전 드라이브 서강대교 넘어가겠습니다. 여의도로 들어가자. 여의도 들어가서 우리 동네까지 콜이 없으면 저는 그냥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 빨리 먹고 공사 현장도 가보고 갈게요. 콜이 딱 끊겨버리네. 퇴근 시간이 딱 끝나니까 콜이 딱 끊겨요. 좋았어. 언제 하는 거 달리기? 오늘 일요일날 하는구나. Run Your Way 서울. 이거 뉴발에서 하는 거지? 애들 많이 나가나? 몇 시야? 7시 50분부터 9시 40분까지. 응유 한번 가볼까? 아, 그리고 YRC 너무 빡세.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 보자. 차 멈췄지? 어, 났다. 들어가자. 아싸, 들어갔다. 오케이. 성공. 성공, 성공. 이따가 달리기 하러 갈게, YRC. 야, 여의도공원 들어왔습니다. 콜이 없어요. 집에 가야겠다. 원래 한 12시 정도에 퇴근을 하는데 콜이 없어요. 지금 10시 45분. 배고파. 밥을 일찍 먹고 갈게요. 간만에 쌀국수 한번 먹으러 갈까? 갈게요. 맛있다. 신머이. 열심히 좀 해라 좀. 열심히 좀 해 좀. 응? 열심히 좀 해야지. 뭐 하고 있는 거야? 떨어야지 도어락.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지문. 오케이, 끝.
아니, 여기서 가니까 조인만 여기서 하면 되니까.
알선만 넣고. 형, 내가 생각해봤는데, 아니 세탁기와 건조기를 여기서 문을 열 수 있게끔.
냉장고를 못 연다니까.
냉장고 열 수 있어, 여기 이렇게.
아.
여기 넣을 수 있다니까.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세탁기가 이만큼 나오는 거야. 이 정도, 이 정도.
먹겠습니다. 가위로 자르면 맛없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찢어 먹어야지 맛있지.
찢어 먹어봐.
출발, 출발. 붙자, 붙자. 현장에는 늘 취해 있다.
낭만에 취해.
자, 한강 진입. 자, 한강 진입했습니다.
아, 턴을 엄청 잘했어.
턴. 어떻게 알아?
인스타.
아, 있나? 그게? 운동을 놓고 다시 할래니. 아, 힘들어가지고. 그래도 제일 만만한 게 수영이다. <laughs> 런유에 나가니?
안 나와요.
역시. 야, 100K 때 뭐 나가?
10K.
아이씨, 10K를 나가.
오랜만에 인터뷰 모드야.
예. 응. 수영아 힘들다. 힘들어. 우리 YRC의 최고 인플루언서 이동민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쟤를 찍어, 쟤는.
어? 아, 내가 힘들어서 안 되겠다. 내가 땡땡이를 쳐야 되겠네. 저는 땡땡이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서 안 되겠다. 유발? 유발.
오빠 언제 와요?
야, 들어올 때. 야, 성진이 짤짤이 하고 있지? 짤짤이. 33분. 야, 성인도 왜 그래? 다쳤어?
다쳤었는데 지금 많이 나아가고 있어.
다쳤었는데가 아니라 다쳤구만.
다쳤었구만? <laughs> 오빠, 저 러닝 가능한데.
대회 뛰었어. 야, 얘 봐라.
오빠 제 얘기 좀.
야, 니네 둘이 똑같아.
오빠 제 얘기.
얘는 과하게 운동하다가 다친 거고.
아니야, 오빠 내가 운동하다 다쳤으면 내가 억울하지도 않은데.
완전히 왔어?
다쳤는데 또 뛰었잖아요.
얘 런원을 뛰겠대, 이번 주에.
그런 게 아니라.
이번 주에 뛸 수 있지, 이 정도면.
그쵸, 오빠.
<laughs>
역시 배운 사람.
배우자.
역시 배운 사람.
다친 사람은 다치는 사람을 알지. 그러다 이제 더 오래 걸려. 저도 아직 발가락 안 붙었는데 뛰잖아요.
그니까. 야, 뛰지 마.
오빠는 100억마도 뛴 남자예요.
얘 27km 뛰었대.
뛸 때 발가락을 안 쓰면 되더라고요.
에라이. 이하니, 이하니. <laughs> 화이팅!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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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미끄러워요. 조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희 마무리 스트레칭하러 이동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 먹었다.